아, 시원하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밖에 나왔어요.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아, 어제는 광복절이어서 신문이 안 왔었지. 자, 오늘 다시 왔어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이에요.
엄마 어떻게 알고 그냥 얘기해?
<laughs> 나올 때 시계 봤어.
어린이집은 줄고 영어 유치원은 늘.
어린이집은 줄고 영어 유치원은 늘고.
보통 오 세부터 다니는 영어 유치원에 입학하려면 사 세 고시, 시험이란 뜻이야. 사 세 고시라 불리는 레벨 테스트, 실력을 알아보는 시험을 봐야 한대.
그럼 다니엘은 당연히 불합격이다. 그런데 이 시험은 실력이 있다고 모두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선착순, 먼저 오는 순으로 원비를 받아 삼 초 안에 입금이 마감된대.
야, 영어 유치원 안 가고 잘 잘했다.
<laughs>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이 네 시간 오십칠 분이래, 유치원생이. 다니엘 한 시간 영어 배우는 것도 간신히 하고 오는 거 아니야?
응.
그치?
아이가 어린 나이에 영어에 노출되기를 바래요.
우리 엄마는 그렇지 않은데.
하고 사교육 끊을까?
Yes.
태권도 끊고 테니스 끊고.
엄마가 도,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
아, 엄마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걱정돼?
응.
아, 좀 많이 들긴 하지. 우리 말씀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엄마가 다니엘에게 때에 맞는 아름다운 말을 한 적이 있다.
우리 다니엘 사십 점이나 받았네.
잘했네.
아, 우리 다니엘 빵점 받았네. 올백이야, 올백. 엄마 마음속에서는 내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laughs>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